<laughs> 자주 하시면은 플스 아닙니다. 밀크앤허니님. 이거는 넷플이고요. 철권 태그 서버라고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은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이번 요청은 쿠마랑 브라이언은요. 쿠마, 브라이언은 다음번에 키사마님이랑 할 때 조금 해보고요. One two one 자이언트. 어우, 횡, 차, 차, 어우, 아우, 내 차를 그냥 씹어버리고 바로 잡기. 짠손, 짠손, 가자. 어우, 하단 빼고 올리고 하나 둘 어야 횡 걸고 올리고 횡 우종 오 횡. 아이고, 횡이동 조금 빨리 넣었으면 회피였는데 조금 늦었죠. One two one two one. 아유, 다 맞았다. 횡, 횡, 양잡. 아유. 그리고 네플입니다. 횡 올리고 어이구 아이고, command miss 났죠. One two 자이언. 아, 횡, 횡, 횡차, 횡차, 차, 오케이. 횡, 오와, 어야, 어야, 빼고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아이고, 걸고 올리고 어퍼 횡 올리고 횡, 횡, 양잡. 오와, 버슬머스터 카운터죠. 카운터라 해서 데미지가 더 센 건 아니지만은 하단, 차, 양잡 올리고, 오, 어이구, 잡기. 구르고 올리고 one two 차, 하단 빼고 웨이브 올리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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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릴 수도 있었는데 못 올렸네. 올리고 올리고 하나 둘 어야 웨이브 귀신권 샤. 어우, 바로 앞에서 샤가 저렇게 돼버리면 좀 많이 민망하죠. 하나 둘 어퍼 하나 둘 어야 걸고 올리고 웨이브 걸, 어휴, 걸고 빼고 양잡 커키 하단 올리고 one two 차 하단 자연. 우와, 가블로 떴을까? 자이언트가 허치면 빈틈이 있긴 있거든요. 횡, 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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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 어퍼 올리고 횡 잽잽 웨이브 잡고 오, 오, 어퍼 올리고 샥 빼고 우와, 끝난 건 아니지만 과연 오! 오, 가블로 맞은 느낌? 컴퓨터가 다이했어요. 아이고.
어우, 못 풀었다. 저게 오른잡기인 것 같은데 잘 못 풀고 있어요. 이거는 양잡인가? 아마 그럴 건데. 빼고 그리고 아, 이거 카운터 구르고 잽잽 어퍼 오와 샤 오와 오, 뒤통수를 <laughs> 맞아버렸네. 잡고 옆잡기 아닌가 아쉽네. 추가타 어이야 빼고 빼는 게 아니죠. 짠손 오와 오른잡기 아니고 양잡인 것 같고요. 빼고 어와 끝났다. 이번이 몇 판째가 되죠? 그러면은 지금으로부터 한 4판 정도 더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요걸로 한 판, 스타트 해놓고 한 판, 이제 둘째 판이라 보고. 캐릭터 선택을 안 했네. 그 다음은 아머킹 할게요. 혼자 사시나요? 아, 아닙니다. 김교아님, 저희 가족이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어이야 어이야. 아이고, 늦었죠. 흘리고 잡기는 풀 준비가 조금은 되어 있습니다만은 자이언트? 아이고. 아우, 추가타. 한 대를 추가타를 안 때리시네. 웨이브, 오, 오, 그리고 팽, 어이야, 거키, 어우. 올리고, 찍고, 올리고, 우와, 와다. 아. 횡, 횡, 오와, 옆잡기죠. 어이구, 풀려버렸네. 덮치, 오우, 원투, 횡 빼고, 올리고, 원투. 차, 조형준님 반갑습니다. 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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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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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 빼고, 오와, 1, 2, 3. 그리고 횡차 빼고 올리고 빼고, 아이고, 오와. 야, 저 맞을 거리였나 싶은데, 오, DDT 카운터였으면 해볼만 했는데 아쉽네요. 가자! 아이고, 역전 가능성이 없네. 횡, 횡 잡고 1, 2, 3. 그리고 빼고, 오와! 어우. 사실 풍신은 시계 방향으로 피해야 되는 게 맞는데, 하단 잡고, 차, 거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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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어이야, 빼고 태클, 1, 2, 1, 자이언트, 아우, 1, 2, 1, 자이언트, 아우, 자이언트 두 번 안 나갔죠. 1, 2, 잽, 차, 빼고 굵은 한방, 하단, 어이구, 하단 빼고 횡, 횡 찍고, 찍는 게 안 나갔어요.
웨이브, 잽, DDT. 오우, DDT가 닿는 거리네. 굵은 한방. 오우, 하단. 오와. 야, 발이 안 닿을 듯한 거리에 손이 닿는, 역시 데빌은 손이 깁니다. 올리고, 어우, 오와! 어우, 어우, 어우. 그러고 빼고, 오! 그러고 하단, 오와. 어휴, 히트를 못 시켰네. 어휴, 졌다. 아. 뿌링클에 백종원 마늘장 찍어 드셔보셈. 아. 같은 기술만 쓰면 뜬다네요. 다음에, 예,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요. 예, 재밌게 보시는 분들 뭐 추천이나 즐겨찾기, 좋아요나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연, 어이구, 미스네. 자, 이번엔 좀 잡아볼 수 있도록 좀 애를 써봐야 되겠어요. One two. 왜 안 앉아졌지? 빼고, 잡고, 가자! 어우, 잡고, 어이야, 어이야, 덮치고, 오우와! 후닥, 가자! 어우! 아, 조연우님 반갑습니다. 얼굴 하나 믿고 하는 건 아닙니다. 어우, 횡 잡혔죠? 빼고, 굵은 한방, 어우와! 하나, 둘, 자이언트, 와닥, <clears throat> 빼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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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와! 올리고, 올리고, 오와! 빼고, 오! 택졸기 안 됐어요. One, two, three. 구르고, 빼고, 횡, 횡, 올리고, 오이야, 태클, 걸고, 오, 아. 저쪽도 풍신을 좀 길게 넣어야 되는데 조금 모호하죠, 그게. 어이야, 꺾기, one, two, 차, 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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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차, 횡, 에, 어이구, 오우와, 걸렸고, 그리고, 오와, 양잡이네. 박성민님 반갑습니다. 하단 한 대 맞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오우와, 오우와, 횡 잡혔고요. One, two, three. 그리고, 횡, 횡, 오우와. 빼고, 올리고, one, two, 올리고, 오와. 오, 킹 오브 97 재미있을 거예요. 아, 유진방님 반갑습니다. 오와. 오, 그리고, one, two, 어이야, 빼고, 태클, 오와! 아, 슈퍼맨이었으면 아마 태클 못 치고 저만 떴을 거예요. 잡고, 오우. 옆잡기 아니라 상당히 아쉽고요. 오와. 잡고, 빼고, 무릎, 오, 횡, 횡, 차, 빼고, 빼고, 올리고, one, two, 차. 아, 예, 맞습니다. One, two, 오와!
그리고 짠손, 차, 차, 빼고, 팽이동, 차, 원투, 원투, 원 찍고, 허키, 올리고, 찍고, 어이야, 오, 올리고, 횡, 오와, 횡 잡혔네. <clears throat> 잡고, 잡고, 오, 빼고, 오와. 야, 이 판도 힘든 건가? 차, 덮치고, 아유, 끝났네요. 오, 첫 번째 횡이동 했는데 그걸 따라 잡아버리네요. 그럼 이제 네 판. 이제 두 판 하고 나서 키사마님이랑 하도록 할게요. 두 판 더 하고 마무리 할게요. 이번에는 알렉스랑 보자. 알렉스랑 킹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거 키보드밖에 안 되나 보네요. 아닙니다. 그것도 됩니다. 어와. 그리고 횡, 오, 오, 와닥 빼고 횡차, 오와! 어우, 저 발을 가볍게 썸머솔트로 띄워버리는 굵은 한방 구르고 빼고 허키, 올리고 횡 올리고 하단, 어이야, 횡 허키 원투 원 올리고 원투 돌고 횡 빙글 원투 횡 횡 올리고 어이구 원투 쓰리 그리고 저게 잘 안 뒤집어지네요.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는, 오락실에서는 간혹 뒤집어지는데. 차, 어우, 아, 하나 둘, 차, 횡, 어우, 가서 횡으로 빠졌는데 그 횡을 띄워버려요. 횡 올리고 오르고 빼고 새아빠님 와닥 횡 하단 어이야 어우 정화 아 바닥 어우 차 굵은 한방 허키 차 차 어유 아깝다. <laughs> 어우 차 차 어우 원투 아 원투 원 오우 원투 원 오 어이구 잡기 그리고 허키 원투 차 빼고 하단 오와 어이구 잡고 원투 아 광수님 날씨가 많이 춥네요. 맞습니다. 많이 추워졌네요. 정재용님 방송 후원 안 되는 건가? 아 맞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의 수가 좀 부족해가지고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가와 스타일. 지금 와서 잘 모르는데 무슨 일인가요? 치킨 안 떠 있는데. 아, 안 뜰 수도 있고 뜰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이야 어이야 빼고 차 잠깐 뭔가 일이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저로서는 일단 막판이니까 잠깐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로저랑 킹으로 한번 도전해 볼게요. <clears throat> 김성욱님 굉장히 하고 싶군요. 어디서? 유튜브 영상에서요, 그 카카오, 철권태그 서버로 검색해 보시면은 관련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관련 영상 그쪽에 댓글 쪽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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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횡, 횡, 원투, 우와! 어우, 어우, 그리고, 빼고, 횡, 어와, 아이야, 어우와, 뒤로 굴렀기 때문에 가불로, 가드블룽으로 떴고요. 원투, 원, 빼고, 횡, 횡, 어우, 빼고, 횡, 양잡. 어휴, 아깝다. 흘리고, 차, 아. 참, 이 로우 고수님들의 저, 원투 원투가 원원원인지 <laughs> 아직 잘 모르는 그 기술. 거기, 원투, 원투, 원, 차, 어와, 원투, 쓰리. 그리고, 우와, 끝났나? 빼고, 횡, 거기, 어우, 아, 거기, 어야, 어야. 걸고, 하단, 걸고, 걸고, 오, 아유. 타이밍이 조금 늦었죠? 하나, 둘, 차, 굵은 한박, 어우, 밀치고, 차, 어우, 어이구, 빼고. 야, 태그가 조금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리가 닿네. 빼고, 웨이브 덮치고, 어우, 빼고, 횡, 어야, 어야, 차, 덮치고, 그리고, 짠손, 뒤, 아, 이거 아깝네. 하단, 빼고, 걸고, 걸고, 차, 원투, 짜연, 아유. <laughs> 아유, 한 판도 못 이기지 않나 싶네요.